뽀삐님! 뭐 해야 할지 항상 잘 알고 계시니까. 딜을 내가 카이사님보다 딜 잘 넣었는데? 서포터 친구들 안녕하세요, 라콩입니다. 자, 오늘은 노블레스 중에서 util 딜 서폿을 가장 잘 잡는 워낙에 유명한 노틸러스 서포터를 준비했습니다. 근데 좀 특이한 노틸러스를 준비했어요. 제가 솔랭을 하다가 가끔 솔라리를 올리고 구원을 가는 선택을 하는데 다들 시청자분들이 구원 가도 시너지가 잘 나와요 하셔서 바로 영상으로 준비하게 됐습니다. 룬 같은 경우에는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그냥 노틸 기본 룬 들어주시고, 부룬도 제가 사용하는 궁쿨감으로 최대한 교전에서 궁 자주 쓰고 피해 맛으로 견제에서도 도움이 되는 룬을 들어줍니다. 그리고 아이템 같은 경우에 솔라리까지는 기본적으로 가주고, 신발 같은 경우에도 탱킹력을 추가해주기 위해서 헤르메스 또는 닌탑을 가줘요. 말 그대로 AD가 많으면 닌자탑이, AP가 많으면 헤르메스. 그리고 난 다음에 구원을 가줌으로써 노틸러스 같은 경우에는 후반에 가장 이니시를 완벽하게 걸 수 있는 서포터 중 하나거든요. 굉장히 그랩 판정도 좋고 사거리도 넓기 때문에 한번 그랩해봄으로써 싸움을 시작하고, 게다가 평타로 속박 걸고 2로 슬로우 건 다음에 가장 중요한 건 궁극기로 원거리 타겟팅으로 뛰어버리기 때문에 내가 원하는 곳에서 싸움을 걸 수 있어요. 그래서 내가 궁극기로 원하는 곳에서 띄우는 곳, 내가 그랩을 거는 곳, 내가 원하는 장소에 구원을 써놓으면은 내가 원하는 곳에서 싸움이 일어나기 때문에 굉장히 많은 수의 챔피언들이 구원에 따라서 생사가 달리하게 됩니다. 그리고 나서 마지막 템으로는 좀 AD가 많을 경우에는 란두인을 가주거나 AP가 많을 경우에는 대자연의 힘도 괜찮아요. 자, 노틸러스 같은 경우에는 워낙에 장점이 많기 때문에 바로 인게임에서 구원 노틸러스를 어떻게 사용하는지, 어떤 식으로 이니시를 거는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인게임에서 뵙겠습니다. 뿅! 근데 이거는 카이사님이 그냥 대놓고 실수한 게 맞아. 저기서 굳이 있을 리가 없었는데 지금은 살릴게요. 일단 스타라는 챔피언 상대로 먼저 들어갈 필요는 없거든요. 타워 앞에선 가능하긴 합니다. 이 정도? 이 정도 거리에선 이득 볼 수 있어요. 타워 앞이라서 쓰레쉬님이 뭘 해주기가 힘들거든요. 트타 상대로 근데 라인을 계속 당기는 게 유리하기 때문에 최대한 당기도록 하겠습니다. 미리 여기 와드 해놓고 쓰레쉬님 들어오는 거 확인하게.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득 많이 봤죠? 풀 뺐고. 아, 내가 카직스님 오시는 줄 알았는데 안 오셨네. 큰일 날 뻔했네. 아, 망했다. 와, 큰일 났다.
오, 다행이다. 아, 힐 타임이 너무 좋으셨고 이제 바텀 칭찬 들을 수 있나요? 아우, 지금 쓰레쉬님 레벨이 너무 딸리시죠? 지금 라인도 밀리는 라인인데 렙도 3렙이시면은 딜교 너무 이득 받죠? 나이스. 천천히 한 명씩 끌어당기면 할만한데. 나이스. 깔끔한 그랩이었다. 그랩 1초, 그랩 1초. 항상 그랩 시간 생각하고 너무 아픈 거 좀 걱정해드리고 니달리님의 무빙을 유심하게 지켜보면서 그랩을 어떻게 써야 할지 보다가 이거 열매 많이 먹으면 서포터라고 혼날 것 같으니까 하나만 먹고 하나는 카이사님 드리기 전에 몰래 먹고. 위험한데? 나쁘지 않다. 뭐야. 나이스. 너무 좋아요. 아, 노틸 그랩 판정 너무 좋은데? 쓰레쉬 그 그랩이랑 전체적인 그 깔끔하죠. 노틸러스 그랩 판정이나 궁극기의 그 활용도만큼은 제가 항상 궁사 들어주는 이유가 벌써 궁클 60초거든요? 궁극기가 너무 좋기 때문입니다. 이유는 그거 하나예요. 궁 잘못 쓰신 거 아니야 저거? 나이스. 깔끔한데 이거 우리 팀 다 되게 다 잘하시는데? 왜 싸우셨지? 아, 근데 고수분들이 좀 자주 싸우긴 해. 잘하는 분들일수록 더 싸우더라고요. 왜냐면 스스로의 가치관이 있어서 팀 서포트 다 잘 맞는 느낌이긴 해요.
유리검사님 이카루스.
나이스. 카이사님이랑 카직스님 이쪽 라인은 좀 제가 지켜줘야 될 필요가 있거든요. 잠깐 채팅 못 읽어요. 중요한 시간. 왜냐, 바로는 먹는데 와드가 없어요.
아, 우리 팀 너무 잘한다 진짜. 한타 진영이 저한테 딜을 딱히 빡세게 넣으실 만한 분이 안 계시거든요. 그래서 저 충분히 탱킹 되는 것 같아서 구원 하나 올려주도록 하겠습니다. 탱 서폿이 구원 올려주는 것도 굉장히 좋아요. 왜냐면 제가 CC를 걸고 제가 원하는 곳에서 싸움을 일으키기 때문에 싸움이 일어날 것을 미리 알 수 있기 때문에 구원 쓰면 굉장히 연계가 깔끔해요. 아, 근데 트페 궁 때문에 잘릴까봐 걱정인데? 뽀삐님! 솔라리 찾는데 이제? 솔라리 나이스. 와, 이거지. 아, 너무 좋았다 진짜 뽀삐님. 아, 이거 카이사님 잘리고 시작했음에도 불구하고 구원 때문에 이거 진짜 구원 진짜 잘 들어갔다. 이 쓰레신이 들어오신 거 아니야? 이렇게 혼자 들어오시면 위험한데? 이렇게 탱서폿은 내가 이니시를 걸어야 할 때는 망설이지 말고 한 번에 걸어야 됩니다. 그럼 바로 전세 역전이 돼요. 불리한 상황에서도. 나이스인데 이건 싸움 일어나면? 아, 우리 팀 너무 잘하신다 다들. 핑 찍힌다. 잘한대요. 저도 아리님 잘한다고 생각합니다. 역시 고수끼리 알아보는 건가요? 자, 이렇게 상황에 따라 체제를 달리해주는 노틸러스, 거기다 구원까지 더해지니까 이니시 서포터로서의 역할을 완벽하게 수행할 수 있습니다. 꼭 이니시 좋고 한타 좋은 구원 노틸러스 해보시길 바라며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여러분들 안녕. 뿅! 뭐 해야 할지 항상 잘 알고 계시니까. 딜을 내가 카이사님보다 딜 잘 넣었는데?